자, 먹자. 안녕하십니까, Black Hound입니다. 자, 오늘은 피자를 먹습니다. 자, 주변이 엉망이에요. 작업실이라서.
안 나오게.
어, 사람은 안 나와.
피자만 나오게. 다른 거 집어.
어, 돼지는 안 나와. 사람은 나와. 됐다. 됐다. 뭐야, 저거 다 뿌렸어?
뿌릴 것도 없는데?
파마산이랑 그런 거 핫소스도 안 줬어?
안 줘, 여기는.
뭐야. 처음부터 콜라를 먹으면 피자를 덜 먹게 되지. 니거 한 판, 나 한 판. 아, 이렇게 피자 작아 보이냐? 고구마 바이트에서 그런가?
아니, 그냥 피자 작은 거야.
음. 음. 먹으니까 주입밥 같은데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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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좋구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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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얘를 빼가지고 이거 일단 설치하고 얘를 이쪽에다 옮겨놓고 장호, 잠잘 공간 이렇게 확보해야겠다. 훨씬 낫지? 잠잘 공간이 넓은 게.
아니, 컴퓨터 보면 어디서 해?
이거 위치해. 지금 이 옆에.
이쪽, 이쪽.
이쪽으로 보게 해야지. 이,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해야지.
응, 이쪽.
당연히. 그렇게 하면 답 없다. 저쪽 보게 하게 하면 이게 이만큼 튀어나와 버리는데 그 여기 왔다 갔다 공간이 안 남는다.
그러니까. 그런 거야.
얘는 이렇게 최대한 짧게 이렇게 빼놓으면은 괜찮잖아. 지금 너 저, 저 뜯어먹어가지고
난 뜯었어.
니가 뜯어먹은 건지 누가 했어? 나 집 없었는데.
나, 나 집에 오니까 뜯, 뜯는 거 봤는데.
고쳐놨어야지 그러면. 니가 제일 먼저 봤잖아. <laughs> 할 말 있어 없어?
너 이거 왜 안 고쳐놨냐?
어?
못생긴 거 뻔히 봤으면서.
그거?
어.
그건 돈이 많이 들잖아. <laughs> 저 케이블 타이면 끝나는데.
말이야, 응?
마리아 방구야? 아버지 말 따라해줄까? 니 똥이다 이 새끼야. <laughs> 응. 오늘 아무도 안 들어오네. 음. 왜 이렇게 안 짜져 이거? 페페로니 한 조각 보자. 잡아! 왜 이렇게 우아하게 잡냐? 오늘? 아, 이렇게 우아하게 잡는데?
원래 잡는 건 그렇게 잡.
원래 아티스트적으로 잡는 거야? 음. 짭짤한, 짭짤, 페페로니가 짭짤하구만. 음. 아우, 야, 씨. 빵. 치즈 크러스트. 응? 치즈 크러스트.
뼈마리 맞을래?
와, 이거 안 좋아, 이거. 이 사이드 치즈 크러스트 만드는 게 맛 없는 치즈니까.
아니, 그게 니, 니, 아니, 니 처먹는 걸 처먹으라면 좋겠냐?
치즈도 아니라니까. 언제나 먹었어?
니 입에 쳐들어간 건 안 먹었어.
내 입에 들어갔던 건 아니야.
니 입가에 부딪혔던 거 안 먹었어, 개새끼야.
입가 아니야. 이빨에만 부딪혔어.
족구하는 소리 하고 있네. 족구 못했지.
어디서?
군대에서.
네가 군대 그 족구, 어? 그걸 모르는구만. 족구의 전설. 응?
족간 소리 하고 있네. 족구하라 그래.
그 옆엔 연병장이 없어.
응? 태반 한 번도 안 내놨다고 해서 족구하는 소리 하고 있네.
해봐, 내가 저거 할 시간이 없었어. 족구할 시간이. 주말엔 군종병이지.
군졸 군졸.
군- 주말엔 군종.
군졸.
평일에는 특수훈련 받아야 되지.
장애인이야? <laughs> 그래서 뭐 했는데? 응?
응?
사회에 도움이 돼? 어? 나 좀 실전으로 써먹을 수가 있어?
응?
땅 까기, 삽질하기, 곡괭이질, 한마질하기.
나 그거는 기본 스펙이지.
족구하는 소리 하고 있네.
야, 씨, A형 텐트를 넌 비탈에다가 만들 수 있어?
까서 만들어야지 미친놈아. 만들려면.
해지고.
만들어야지 만들려면.
응.
새벽에 씨발 행정 씨피 텐트 혼자 쳐봤냐? 뒤진다. 해봤냐? 사람이 없대. 어떻게 하시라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? 그러니까 혼자 까래. 아 씨발 좆된다. <laughs> 혼자 가지고 존나 지랄을 했다.
아유, 씨피 텐트, 아유, 발편한 소리하고 있는데 A형 텐트는 끝나지 뭐.
거기에 존나 많이 들어가 사람.
알아, 씨피니까.
거기다 포경 씨피는 보병보다 더 커.
우리는 씨피 텐트라는 게 없다. 우리 아무데나 텐트 못 치니까.
우리 남은 치냐?
우리 아무데나 칠 데가 없어. 지뢰밭인데? 나는, <clears throat> 나 수색, 수색작전 하다가 저거 발견했어. 육이오 때 유탄 떨어진 거.
물어볼까?
응, 진짜.
아니, 아니.
나 두 개 발견했어. 뭐, 뭐.
방송 꺼봐, 이 새끼야.
어?
<laughs> 너 군사재판 간다, 너 이거 말하면.
뭐라고? 뭐 어디 간다고?
군사재판.
그냥 발견한 거야.
아니, 그거 아니고.
뭐? 아,
자신 있어라.
음.
잠시만. 응? 깜빡하고 싶냐?
그러니까 없어. 증거는.
나 그거 사진 찍어놨는데.
응? 증거는.
응?
증거는.
다 찍어놨다고.
응? 어디 있어?
그건 내 클라우드에.
응?
함부로 보여주겠냐?
뭘 찍어놔?
클라우드에 있다고 사진이.
뭐가 있어? 그거 아닌 것도 충분히 많아. <laughs> 내 클라우드에도 많아. 내 컴퓨터에 있어, 다. 다
응, 그거 어디 갔냐는데?
응?
그거 어디 갔냐는데?
버렸지. 작동도 안 되는 거 뭐하러 갖고 있어. 썩어, 근데. 대신 탄, 육이오 때 쓰던 탄피 같은 거 탄두 주워오는 거 있지.
어디 갔냐?
응? 뭐가?
어디 갔냐고.
그거?
탄피는? 어.
나 컴퓨터 밑에 발이 있는 데 있잖아. 막 굴러다녀라, 밖에 나.
군사재판 갈래? 그거 함부로 가지면 안 되는데?
어, 그거 상관없어. 가자. 손잡고 가자. 너도 십 년간 묵인한 거. <laughs> 나. 어.
좀 몰랐어요.
먹고. 여기 뭐야. 내가 수색작전에 한번 발견하고 지오피에스 하나 발견했거든?
응.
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?
뭐.
뭐가 앞에 이상한 게 있어. 분명 우리는 철책선이 이렇게 있잖아. 그래서 일 선 있고 이 선 있고 삼 선 있고 하잖아.
응, 응,
근데 일 선이랑 이 선 사이에 우리가 평소에 뭐 작업하면 들어가기도 했었어.
응,
근데 바닥에 이 눈이 내렸다 이제 해빙기였어.
응,
눈이 녹잖아.
어,
어떤 미친놈이 저기다가 요구르트야? 요구르트는 아닌데 그 바나나 우유, 항아리 우유 있지.
응,
바나나 항아리 우유. 어떤 미친놈이 진짜 저걸 버려놨대? 다 봤어. 근데 항아리 우유면 항아리 우유, 바나나 우유를 써있잖아.
어.
근데 안 써있고 그냥 쇳덩이네? 그게 뭐였을 것 같아?
뭐. 말을 해, 그냥.
그게 유탄. 유탄 발사기 유탄.
그걸로 갔다.
탄두. 불발탄. 그래서 거기 들어있던 거야. 이쪽에 사람들이 지나면서 밟고도 그랬었는데 안 터진 거야. 내가 발견했지. 보고했지. 근데 그거를 내가, 내가 보고하고 후회했어.
왜?
찍어오래!
어?
디카 주면서 찍어오래.
그거하고 뭐야, 오대기 그 비상 오대기 불러야지.
지오피인데? 지오피인데 오대기가 어딨어?
그러니까 비상 그거 터쳐가지고 와야지. 지뢰.
불발탄이라서 이오디가 그렇게 빨리 올 필요가 없어요. 불발탄이라 어떤 일, 이 선 사이라서 사람이 들어갈 일이 없는 곳이야. 그렇기 때문에 따로 미리 차단을 할 필요가 없던 거야.
차단이 아니라 일단은.
근데 내 두 번째 이제 페바 내려오고 나서 수색하다가 내 발 똑같은 거 발견했어.
음.
그때는 바로 정, 중지하고 바로 쳐, 그 치고 이오디 불렀지. 바로 사람 못 접근 금지 시켜놓고 이오디 불렀지. 그때는. 근데 전, 최전방 지오피라서 민간인이나 뭐 누가 올 사람도 없어.
근데
군인이 다니는 길도 아니야. 왜냐면 철책선 아니니까. 철책선 일 선과 이 선 사이니까.
근데 그거 보통 그걸 텐데 떠내려온 걸 텐데 해빙되면서.
음? 음, 음, 음. 떠내려올 수가 없지. 이미 철책선이 쳐져 있는 거 사이였는데?
아, 그럼 그걸 왜, 그걸 여태까지 그걸 몰랐대?
일, 이, 삼 선이 있는데 그 일, 이 선 못 본 거지. 여태까지 몰랐던 거, 관심이 없던 거지.
돌덩이인 줄 알았나?
그럴 수도 있고. 뭐 안 먹어?
한 조각 딱 먹으면 딱 끝나.
응.
아, 여기도 별로다.
응.
오구살 피자 여기 건 별로다. 저 쌍문동에 있던 건 먹을만 했는데.
응. 내가 그렇게 되더라고. 어, 처리하자고. 근데 나 두 번 발견했잖아, 군생활에. 포상 한 장도 안 줬어?
안 나오더라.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본 거 다 쌈이지 뭐.
응.
형 때랑 나 때랑 그건 똑같지.
내가 보고자 이름, 내 이름도 안 올라왔나 봐. 누가 중간에 채갔을 수도 있지 뭐.
알아. 한 백 퍼센트 위에서 채가지 이거는. 간부들이 채가지 이거는. 지네 진급하려고. 거기 가 있는 애들이 뭐냐? 진급 때문에 올라가 있는 거지.
응.
때문에 그것도 있긴 해, 하겠지만.
근데 저기 왔다가 등급하러 왔잖아.
응.
중간에 일찍 다 때려치고 나간 사람도 많더라.
아, 그 버틴 애가 얼마 없어.
군대라는 생활이 간부들은 저거잖아. 사람 관리잖아.
응.
그러니까 사람에 치여가지고 더 이상 싫다고 많이 들더라고. 근데 우리 물이 많았냐 집에?
응?
우리 집에 물이 이렇게 많았냐?
다 니놈이 사놓은 거지. 난 물 한 번도 안 샀는데. 집에서 물도 잘 안 마시고.
물 떨어지면 물 살아나야지. 사람이 오거나 누구 갑자기 오면은 물이라도 줘야지. 음료 못 줘도.
나 음료를 줬는데 항상.
응.
새거 하나에 딱 따! 먹어! <laughs> 항상.
빨, 뭐, 넌 빨, 먹어가 아니잖아. 빨아! 한 잔 빨아! <laughs> 음료 한 잔 빨아.
술 안 먹는데 음료를 빨래.
술 안 먹으니까 음료라도 빨아야지.
괜찮아. 술도 안 먹으면 음료라도 빨아야지. 나나 저 발, 바빠갖고 와. 바빠서.
이거 밟았지.
올려놨어, 올려놨어. 또 밟, 밟지 말라고.
뭐, 어디서 났냐, 근데?
가격대는 손잡이.
그니까, 어디, 어디서 났냐?
저거 부서진 거 저기 있어. 근데 저게 왜 여기 와 있는지 모르겠어.
나안 걸렸어.
우리 집에 저거 있나? 귀신 있나?
껐지.
음, 귀신의 장난. 나 그럼 어떻게 발이 밟는데도 거기 여기 넓은 데 있는데 왜 그걸 밟았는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.
귀신 싹 옮겼나?
최근에 난 본 적도 없었는데, 뭐. 밟았으면 나 이때, 형이 밟았으면 나도 한번 밟았겠지. 근데 내가 던져놨겠다.
음.
씨발, 족같아가지고. 아, 씨발 하면서 이제 올려놨거나.
아, 신발.
했겠지. 응.
아, 얘는 컴, 얘는 방송을 하러 안 오냐?
에?
응. 왔다 갔다 해?
한 번 형 없을 때 한 번 오긴 했는데, 로아 깔렸어.
어.
야, 나 로아 싫어한다. 꺼져라. 하니까 그냥 가더라.
말을, 야, 그래도 작업하러 하러 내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, 마.
뭘 작업해. 지 게임하려고 오는 건데.
아, 게임하라고 그래. 걔 자리를 만들어준 거야.
나 방, 나 방송하는데. 와가지고.
걔도 방송하러 온 거야. 근데
지 컴으로 가지고서 하라고 해.
내가 걔한테 컴을 쓰라고 준 거라고, 이거를.
다른 사람은 하지 마. 거자, 지가 할이었으면 진작에 와서 계속 왔었어. 얼마 만에 와가지고 와서 지 로아 한다고.
저, 걔 술 먹방 주방송이야. 술 먹방 주방송이고, 로스트아크 이번에 게임 시작하려고 해서 방송 시작을 테스트하려고 해본, 와본 거고.
로스트아크 하지 마.
안 해. 그렇게 얘기하면서 않고, 아, 이번 로스트아크 좀 반응 별로 좋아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했으면 모르지, 누가. 어, 야, 그래서 이건 아니지, 임마.
진짜로 꺼져라고 했어?
응. 너는 그런 놈이야.
아니?
응. 그냥 헌터본치 아래로 내려놓은 거 어때?
근데? 글쎄. 그냥 먹어.
아, 저 올려놓으면서 했는데, 올려놓으면서, 내가 올려놔 준 거잖아. 네, 하면서, 음, 이게 테이블이 작아서 불편하지 않을 거야. 나도 테이블이 불편했었거든. 근데 그래서 애초에 싹 치워놨는데도 뭐 하고 나니까 좀 작더라고, 저게. 테이블 자체가.
못 느낀다 보다.
응?
그냥 쓸만한데?
왜?
응.
아, 나 두 개, 다, 두 개 다 여기다 놨지? 받침대, 모니터 받침대. 모니터 받침대 있으니까 좀 좋더라고. 차이가 있더라고. 모니터 받침대 있고 없고 차이가 크더라고. 받쳐놓으니까. 막, 키보드 마우스를 키만에 밀어놓으니까.
두꺼비세요? <laughs> 너 그래도 얼굴에 살은 많이 안 쪘다?
나?
음.
힘드니까 그래, 씨발. 몸이 힘드니까 지금.
난 몸이 안 내려서 얼굴에 얼굴에 살 찌냐? 나 몸이 아파 죽겠다 지금. 아씨, 나 진짜. 아, 병원 가서 입원 입원해서 누워있기 딱 좋은 상황인데 지금 나 여기 여기 누르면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아, 여기.
병원을 가세요.
근데 이게
이번에 보험 가입 안 했어?
없어. 아, 우리 자빈이 머리카락 떨어지네.
내 머리카락이 아닌데 이건?
네 머리카락이다.
그렇게 짧지가 않은데?
긴 머리도 있고 짧은 머리도 안에 있어요. 문제는 염색이 안 됐잖아. 나 염색이 있지 않 탈색.
되어 있는데?
안 돼 있다고 봐.
되어 있어. 색깔이 검은색이 아닌데. 힘 누런 빛이 나는데 끝에. 내 머리카락이 아니야.
머리카락 안 나온다. 그래, 나도 빠진다. 왜?
사람의 머리카락 하루에 수십 가닥씩 빠져 그냥 자동으로.
어, 그러니까.
그리고 다시 나는 거지.
음.
재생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지.
그치. 난 그래서 숱이 많지. 넌 재생속도가 없으니까 저런 거지.
아직은 우리 집안 초대는 아니다.
너, 너 머리 좀 내려야겠다. 야. 아, 올려야겠다.
네.
이마에 트러블 나네.
뭐,
얼굴이랑 트러블 난다고.
뭐? 피곤해서 그래.
그 밑에도. 더 밑에. 어, 거기. 좀만 올려. 조금만 올려서, 어, 거, 거기서 반대편. 조금만 위에. 어, 거기.
음, 피곤해서 그래.
트러, 거기만 그런 게 아니지. 지금 전체적으로 트러블 뾰로락제 나오구만.
피곤해서 그래.
응.
힘들어서.
응.
나 진짜 나 한 번 얘기할 거야. 너무 힘들어서 좀 쉬어야 되겠다고.
응. 그럼 나 컴퓨터를 해체해줄게.
응?
컴퓨터 좀 해체해줄게.
왜?
응? 내 컴퓨터 업그레이드 좀 하게.
아니, 일주일 정도 쉰다고 해야지 이제. 쉬고 오겠다고.
사람은 있어? 어, 그거 저기 뭐야. 며칠 전에, 얼마 전에 보니까 월요일 날인가?
응,
일요일 날인가?
응.
방 사장님 아들 왔더만. 축구선수. 걔가 배달하더만.
걔? 온지 꽤 됐어.
그래? 처음 봤다?
걔 산지 배달 다니고 왔다 갔다 하잖아. 거의 내 배달을 내가 혼자 주로 혼자 뛰니까 응, 이제 나 쉬면은 걔가 배달 나가는 거고.
음, 음. 어.
나 없으면.
아, 그런데 사람이 모질라? 사람 남는 거야, 모질라는 거야, 지금?
그러니까 모질랐던 것도 있는데
지금 모질라냐고.
한 명 모자라지. 근데 한 명 들어온다 쳐도 나는 좀 애매해.
음,
말이 안 돼. 한 명 들어온다 쳐도.
음,
어디다 돌릴 거야?
음?
어디다 돌릴 거냐고. 들어온다 쳐도.
다 돌려놔.
응? 작업해서 돌려야 되는데 어떻게 돌릴 거냐고.
응,
그만큼 일이 안 되는데.
응?
그만큼의 일이 안 되는데 어떻게 돌릴 거냐고.
나 별로 배달 없어?
<clears throat> 다 잘랐잖아.
음,
<clears throat> 자른 것도 자른 거지만 지금 씨발 원래 전호 처리 때까지만 딱 한다고 했더니만 전호 처리 끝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씨발 이 인 이 주 취직하면 씨발 열받렸지. 그 돈도 쳐주지도 않을 거면서. 이월, 나 일월 달에 한번 얘기하려고. 정말 안 되겠다고. 나 몸이 안 되겠다고. 나 아무리 일을 많이 한다 쳐도 이런 식으로 한 적은 없다고. 거긴 가족이잖아. 난 남이잖아. 어떻게 보면 진짜로 따지면 거긴 형이니까 뭐 씨, 월급을 밀리든 어?
음, 음,
뭐 일 나와서 덜 하든 뭐 그건 거기 사정이고 난 남인데 어떻게 보면 뭐 가족 같은 뭐 가족 가족 가 가족 같은 이지 그거는.
음. 장가가, 장가. 그 집으로. <laughs> 가족이 됩니다.
다 남자뿐인데 뭘 그러지 장가야.
음,
어 아니라고. 아닌 건 아니라고. 혜성이 형이 왜 나, 그 혜성이 형이라고 알지?
음.
그 형이 왜 나갔겠어. 열받아서 나갔지. 씨발 이거 존나 밀리고. 그래서 그런 식이니까 그냥 사고 난 김에 아싸라게 그냥 그만둬버리고.
사고 났어? 차 사고?
어 뒤에서 아 뒷차 받아가지고 다른 차가 그 형이 받은 게 아니라 다른 차 <coughs> 뒤를 받아가지고 그대로 밀려가지고 앞차까지 꼬라박았는데 아예 작살났나.
음, 음.
진짜 저 차 그 차 다 수리하고 온 건데 수리가, 수리가 잘못돼가지고 앞에 와이퍼 푹 떨어지더라.
또 네가 또.
어 뭐야 씨발.
음, 음,
보상도 못 받지. 하여튼 그런 상황 뜨니까 존나 열받지.
음.
나 퇴직금 안 챙겨주잖아? 나 신고하잖아. 어떻게 된 줄 알아?
이렇게?
바로 걸려.
뭐가?
어?
뭐 올려?
그 형 퇴직금 못 받았어. 나 퇴직금 못 받았어. 둘 다 신고해.
음.
그럼 뭐겠어?
그 형, 케이크,
상습, 상습으로 한 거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대표가 누구든 똑같아.
음,
그럼 벌금이 아니라 실형 가.
음,
그럼 실형 가기 전에 줘야, 줘야 돼. 실형 가기 싫으면.
음, 나 그거 보고.
상습, 상습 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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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금 체불은
아니, 너 갑자기 생각을 바꿨다?
뭐
전에 너 퇴직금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 물어봤는데 넌 퇴직금 아- 생각도 안 한다며.
받아야지. 씨발 이렇게 이랬는데 받을 건 받아야지.
이렇게 일했는 데가 아니고 원래 받아야 되는 거야.
가족이나 작은아버지 같은 경우는 마저 없으니까 없을 수도 있어, 가족이니까. 근데 가족이 회사는 아니지. 머리를 받아요.
여보세요. 먹었으면 좀 치워야지. 야! 야, 이 컴퓨터 앞에 바랐냐, 이 돼지야! 야, 이 돼지야, 이씨.
예?
보통은 형이 동생을 시키지, 동생이 형을 이렇게 하냐, 이 나쁜 놈아!
무슨 소리입니까?